예, 오늘 이렇게 오셔서 이렇게 봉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그냥 통째로 다 빼놔, 통째로.
그 애기 엄마가 이제 쓰레기 먼저처럼 그렇게 집에 쌓아놓지 않고 정리정돈하면서 살 수 있게 좀 가끔 들러서 이렇게 좀 돌봐주세요.
그래서 앞으로는 저들이 자주자주 들려서 뭐가 잘못되는 거 있고 그런 게 쌓여 있으면 즉시 즉시 평생 잊지 않고 내가 마음속에 항상 간직.
안성이동 화이팅!